네, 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에는 전국에서 무려 열일곱 군데 현장에서 청약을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부평에 있는 현장으로 출동해 보겠습니다. 두산위브앤수자인 부평 더퍼스트 현장이 지금 바로 아, 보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서보면 여기 북쪽으로 경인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 그리고 밑에 칠 호선 라인이 삼산체육관역, 굴포천역, 부평구청역으로 해서 왼쪽으로 지나가고, 그 남쪽에는 일 호선 국철 이렇게 해서 부개역, 아, 부평역 해서 이제 인천으로 지나가고 있고, 중간에는 수도권 일 순환도로, 여기 중동 아이씨, 그리고 남쪽에 송내 아이씨, 네, 이렇게 되고, 또 왼쪽에는 커다란 한국 지엠 부평 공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의 현장의 입지는 여기 북쪽에 아, 칠 호선 굴포천역 남쪽에 부광여자고등학교 왼쪽에 이십삼 년 입주한 부평 우미린 더 센트럴 아파트 북쪽에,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정사각형은 아니고 부광여자고등학교를 왼쪽 주변에 아, 이렇게 오늘의 현장에 입지가 되는데, 아마 기존에는 아마 개인주택, 아, 다가구주택이 이렇게 혼합이 되어 있었던 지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징은 네, 현장에서 부광여자고등학교는 바로 단지 오른쪽, 그리고 부흥중학교와 부광중학교가 동시에 남북으로 붙어 있네요. 그리고 현장 왼쪽에는 이제 부평중학교와 부평고등학교, 그리고 초등학교가 가깝지가 않습니다. 무려 한 육백에서 한 칠백여 미터 정도의 개흥초등학교가 아, 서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가까운 역세권은 칠 호선 굴포천역도 거의 현장에서 한 칠백여 미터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뭐 아주 가깝진 않다. 그리고 현장 북쪽에는 오래된 구축 아파트, 뭐 동아아파트를 비롯해서 오른쪽에는 이제 부개주공 아파트, 여기는 이제 칠 호선 삼산체육관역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라서 가깝지는 않고 도보로는 이용이 좀 어려울 수 있겠다. 그렇게 현장이 파악이 되고, 아무튼 예, 북쪽에 이렇게 칠 호선 라인 역세권, 남쪽에 일 호선 라인 여기 역세권하고는 거리감이 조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두산위브 수자인 부평 더퍼스트 모집 공고입니다. 민영아파트 해당 지역은 인천광역시 거주자, 비규제 지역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이 일 년이 있고요. 거주 의무 기간이 없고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이고 민간택지, 특별공급은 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 예, 일 순위 접수일은 네, 구월 삼십일입니다. 공급 규모는 총 천이백구십구 세대, 일 단지, 이 단지 합해서 그렇다는 얘기고요. 그 중에서 일반 분양은 오백십사 세대입니다. 근데 작진 않습니다. 이 정도 규모가. 그 중에서 특별 공급이 이제 이백팔십이 세대인데 또 그 중에서 이제 신혼부부가 백십팔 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을 하네요. 예, 공급 금액을 보면 이제 사십육 제곱미터는 사억 육천육백사십만 원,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이 육억 삼천육백구십만 원, 아, 육억 초반입니다. 아, 칠십사 제곱미터 A타입이 칠억 칠천백칠십만 원, 요게 칠억 후반으로 보이고 있는데, 그러면 주변 시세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현장 부광여자고등학교 바로 왼쪽에 두산 위브 앤 수자인 부평 더 퍼스트, 아, 현장 위치가 보이고, 아, 구월 이십육일에 오픈한다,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있는데요. 현장과 붙어 있는 남쪽에 요게 이십삼 년도 입주했죠. 인천 부평 우미린 현장. 여기는 삼십삼 평형이 육억 사천인데 오늘의 현장은 오십구 제곱미터가 육억 삼천대이기 때문에 바로, 어, 입주차가 뭐 한 글쎄 오 년 가까이 날까요? 이십팔 년도 입주니까. 야, 그런데 벌써 거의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가 그렇게 가격이 차이가 있는데요. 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 오 년 사이에 아, 상당히 많이, 예, 분양 가격이 올랐다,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왼쪽에 이천십사 년도에 입주한 래미안 부평 아파트 삼십사 평형이 육억 삼천인데요. 아, 오늘의 주인공 두산위브 현장은 오십구 제곱미터가 아, 육억 초반대이기 때문에 물론 입주한 지 십 년이 되었지만, 어, 가격이 꽤 차이가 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예, 오늘의 현장은 특징은 네, 굴포천역이 한, 한 칠백여 미터, 오른쪽에 삼산체육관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그래서 도보로는 이용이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주변에 부광여자고등학교는 뭐 바로 단지하고 붙어 있고, 다만 이제 부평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단지에서 이제 도로를 건너야 이렇게 아, 이용이 가능할 걸로 보이고, 초등학교가 조금 가깝지 않습니다. 개흥초등학교가 한 육칠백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점이 살짝 아쉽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이번에 홈페이지에 보면 칠 호선 굴포천역 역세권을 강조하고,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현장지 들어보면은 부평역 일 호선이 이렇게 지티엑스, 요거 B 노선이 오른쪽으로 해서 상동역, 예, 칠 호선역하고 이렇게 환승 예정인데, 예, 오늘의 현장과는 예, 거리감이 좀 있기 때문에 뭐 아무튼 뭐 참고적으로 예, 그렇게 볼 수 있고, 예, 굴포천역이 가장 가까운 역세권이 한, 한 칠백여 미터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 일 호선 같은 경우에도 예, 거리감은 좀 있다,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예, 프리미엄 몇 가지를 보면 예, 처음에 내세우는 게 이제 칠 호선 굴포천역, 그리고 수도권 일 순환도로 중동 아이씨가 인근에 있다. 그리고 삼산동에 학원가가 있고, 예, 중동 쪽에 가면은 이제 백화점이 있고, 인근에 상동 호수공원, 부천 영상문화단지, 뭐 삼산월드체육관 등이 위치하고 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예, 특별공급 청약이 시작이 되는, 아, 인천 부평 부개동, 예, 아, 북쪽에는 경인고속도로, 남쪽에는 일 호선 국철, 중간에 이렇게 칠 호선 라인이 지나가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칠 호선 굴포천역 한 칠백여 미터 정도 거리에 부광여자고등학교 왼쪽, 여기 이십삼 년도 입주한 우미린 더 센트럴 아파트 바로 북쪽에 위치한 예, 두산위브앤수자인 부평 더퍼스트 현장이 총 천이백구십구 세대 규모로 오백십사 세대가 일반 분양 청약이 이십구일에 시작이 되는데요. 아, 아무래도 저희 같은 외지인들은 뭐 얼마나 알겠습니까? 이 현장에 대해서. 그래서 이 현장에 대해서는 아마 반경 삼 킬로미터 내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가장 관심도가 높을 것 같은데, 의외로 주변에 아마 신규 현장이 찾기가 어렵습니다. 아까 홈페이지 보니까 아, 오 년 만에 신규 공급이라고 하는 걸 보면 아무래도 좀 오래된 구축 아파트와 다가구 단독주택들이 아, 위치한 동네이기 때문에 신규 아파트에 대한 수요도 분명히 예, 있겠죠. 그러나 아, 인근에 공급한 아, 비교적 신규 아파트 우미린과 요 래미안 이 현장에 비해서 아, 가격이 그 사이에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그런 가격의 저항감, 예, 그런 것도 분명히 있을 걸로 보이고 있는데, 아무튼 일반 분양이 오백여 세대가 넘기 때문에 얼마나 빠른 속도로 완판이 될지, 아, 아무튼 뭐 외지인의 입장에서 아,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여행을 마치겠습니다. 송서울 방송입니다. 감사합니다.